세상을 살다 보면요, 꼭 금수저가 아니더라도 그냥 가정에서 이런 좋은 조건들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은 부모님을 만나 그냥 사랑받으면서 살아간 사람들, 인생에서 큰 굴곡 없이 평범하게 자란 사람들, 그래서 성품도 좋고 성격도 그렇게 모나지 않은 사람들. 그런데 반면에 세상 한편에서는요, 이것과 정반대 사람들이 존재하죠. 자신의 선택과 상관없이 깨어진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있고요. 그렇게 불우한 환경 속에서 온전한 돌봄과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택하지 못한 상황적 환경적으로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때 사람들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세상에 태어나지 않은 게 더 나았을 법했어. 내가 세상에 태어난 건 오히려 실수야. 아 그래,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았으련만. 왜 태어나서 나는 이런 고통을 겪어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야곱 같은 우리에게요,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이 바라보는 조건이나 환경에 상관없이 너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로 소중하고 가치가 있단다. 비록 너희가 선택하지도 않은 환경 때문에 너희의 성품은 다른 사람보다 삐뚤어져 있을 수 있고 너희가 좋지 않은 성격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나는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고 너희를 존재 자체로 여전히 소중하게 여긴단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를 장자로 삼기로 결정했거든. 나는 너희의 삶에 그저 무조건적으로 은혜를 베풀기를 원한다라고요.